수명을 십 년 단축시키는 남성의 습관. 사실은 누구나 무심코 하는 행동입니다. 건강에 신경 쓰고 있다고 생각해도 심장혈관은 조용히 병들어 갑니다. 예를 들어 아침을 거르지 않는 것만으로도 심근경색의 위험이 급증하고 밤에 특정 행동이 치매를 진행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이야기 믿을 수 있으신가요? 이번에는 남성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다섯 가지 습관을 랭킹 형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위는 몸에 좋다고 믿는 사람이 많은 의외의 것입니다. 그리고 일 위는 목숨을 잃을 위험까지 있는 가장 위험한 행동입니다. 오 위, 그것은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입니다. 어, 겨우 그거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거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사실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사람은 심장병으로 사망할 위험이 약 일 점 팔 배나 높다고 합니다. 왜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만으로 수명이 단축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몸 안에서 일어나는 특정 변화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에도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은 비상 상태에 있는 거죠. 이때 아침 식사를 하면 혈당이 안정되고 뇌와 몸이 원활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를 거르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그 반동으로 점심 식사를 폭식하게 됩니다. 이것이 혈당의 급상승과 급하강을 유발하여 혈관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 결과 동맥경화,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등 생명과 관련된 질병으로 이어집니다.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아침을 가볍게 보고 커피 한 잔으로 때우거나 아무것도 먹지 않고 출근하시나요? 하지만 그것이 오 년 후, 십 년 후 돌이킬 수 없는 신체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침 식사를 거르면 살이 빠진다거나 열여섯 시간 단식이 좋다는 이야기도 자주 듣습니다. 물론 일부 젊은 사람들에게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의 남성에게는 이것은 역효과입니다. 특히 근육이 줄어들기 쉬운 나이대에서는 아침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콩나물국, 계란, 된장찌개, 생선구이, 밥 등 옛날식 아침 식사는 사실 매우 이치에 맞는 식단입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는 생활. 만약 당신이 몇 년째 계속하고 있다면 그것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수명을 깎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침에는 약해서 못 먹겠다는 분들도 우선 작은 메뉴 하나부터 시작해보세요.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사 위는 사람들과 이야기하지 않는 생활입니다. 어, 그게 수명과 관계가 있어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 의학적으로도 매우 위험한 습관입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고독은 하루 열다섯 개비의 담배와 같은 정도로 건강을 해친다고 합니다. 아무와도 대화하지 않고 외출할 기회도 줄어들고 말을 거는 것은 티비나 스마트폰뿐인 날이 계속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겉으로는 조용하고 평온한 생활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뇌에게는 이것은 비상벨입니다. 대화하지 않는 생활이 계속되면 뇌의 전두엽이라고 불리는 부분이 점점 쇠퇴합니다. 전두엽은 판단력, 의욕, 기억력 등 모든 것을 관장하는 사령탑 같은 곳입니다. 이곳이 약해지면 건망증이 늘고 기력이 없어지고 무표정해지고 우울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치매나 와병 상태로 직행합니다. 사람들과 대화하지 않는 것만으로 그렇게까지, 네, 그 정도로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남성은 정년퇴직 후의 대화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족과도 잘 이야기하지 못하고 친구들과도 소원해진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게다가 무서운 것은 사람들과 이야기하지 않는 생활은 뇌졸중 위험을 약 삼십 퍼센트 높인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일 누군가와 단 오 분이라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활성화됩니다. 가족이든 친구든 이웃이든 좋습니다. 사람과 눈을 마주하고 말을 나누는 것, 비록 그것이 마트 점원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더 나아가 목소리를 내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아침 인사, 혼잣말, 티비에 대한 반응이라도 좋습니다. 목소리를 내고 표정을 만들고 뇌를 움직이는 것, 그것만으로도 치매 위험은 크게 줄어들고 수명이 늘어납니다. 조용한 생활은 편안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편안함이 수명을 단축시키는 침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목소리가 당신의 생명을 지킵니다. 삼 위는 운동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매일 걷고 있어, 정원 손질도 하고 몸은 움직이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그 운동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의 약 육십 퍼센트가 일상적으로 몸을 움직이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운동 효과를 얻고 있는 사람은 삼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즉, 대부분의 사람이 운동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으로 끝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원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강도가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산책도 설렁설렁 걷는 것으로는 효과가 미미합니다. 숨이 조금 찰 정도는 되어야 유산소 운동으로 성립합니다. 둘째, 빈도가 부족합니다. 주 일, 이 회 가끔 움직이는 것으로는 근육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셋째, 같은 움직임만 하고 있습니다. 걷기만, 잡초 뽑기만, 골프만. 이것으로는 특정 근육만 사용되어 몸의 균형이 깨지기 쉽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운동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상태가 계속되면 넘어지기 쉽고, 골절되기 쉽고, 걸을 수 없게 되고, 결국 와병 상태로 이어집니다. 이 악순환이 수명을 십 년 후 한꺼번에 단축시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단 한 가지 방법만 바꿔도 운동은 진정으로 수명을 늘리는 습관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산책할 때 중간에 계단을 이용하거나 다리를 높이 들어 걷거나 속도의 변화를 주는 것, 아주 조금만 의식을 바꿔도 근육이나 심폐기능에 대한 자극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게다가 하체를 단련하는 것이 뇌 건강에도 이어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움직이니까 괜찮겠지가 아니라 효과 있는 움직임인가를 지금이야말로 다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착각 운동은 정말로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운동이 되고 있습니까? 이 위는 잠들기 전 스마트폰, 티비 시청입니다. 밤에는 천천히 티비를 보다가 잠들고 이불 속에서 스마트폰으로 뉴스나 동영상을 확인하는 습관 있으신가요? 사실 이것은 당신의 수면을 깊이 좀먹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행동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수면의 질과 수명의 관계가 명확하게 밝혀졌습니다. 최신 연구에서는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사망률이 일 점 사 배 증가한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특히 남성은 나이가 들면서 잠이 옅어지고 집중력도 떨어집니다. 거기에 스마트폰이나 티비의 자극이 더욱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 자극이란 블루라이트와 과도한 정보입니다. 블루라이트는 눈에서 뇌로 전달되어 지금은 낮이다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졸음을 관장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 분비가 억제됩니다. 즉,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면 볼수록 뇌는 잠들 준비를 멈추는 것입니다. 게다가 뉴스나 에스엔에스, 동영상 등의 정보는 뇌를 흥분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잠들려고 해도 잠이 얕아지고 밤중에 깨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질 나쁜 수면이 지속되면 혈압이 오르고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뇌의 회복도 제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끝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심근경색, 뇌졸중, 치매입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티비 시청이 매일의 습관이 되면 확실히 당신의 몸을 망가뜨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상적인 것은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화면을 보지 않는 것입니다. 조명을 낮추고 잔잔한 음악이나 독서, 가벼운 스트레칭 등으로 뇌를 수면 모드로 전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머리맡에 두지 않는 것, 알림음이나 비대도 뇌는 반응합니다. 밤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줘, 그 마음 잘 압니다. 하지만 그 자유가 미래의 당신의 건강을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잠들기 전 행동 하나로 십 년 후의 건강은 크게 달라집니다. 일 위는 스트레스를 참는 것입니다. 어, 겨우 그거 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참는 것이야말로 가장 수명을 깎는 습관입니다. 한국 남성, 특히 육십 대 이상은 약한 소리를 하지 않고 묵묵히 참으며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치명적입니다. 스트레스는 침묵의 살인자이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혈관, 뇌, 면역, 심장 모두를 서서히 파괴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태가 지속되면 몸 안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합니다. 이 코르티솔이 과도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오르고 혈당이 불안정해지며 내장 지방이 늘고 면역력이 저하되며 기억력이 떨어지고 우울증 상태가 됩니다. 즉, 마음과 몸이 동시에 망가지는 것입니다. 실제로 스트레스로 인해 병을 얻은 유명인들은 적지 않습니다. 질병의 그늘에 업무 스트레스, 인간관계의 고민, 가정의 불안이 있었다는 보도를 접한 적 있으시죠? 문제는 많은 남성이 나는 스트레스에 강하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참는 동안에도 내장이나 혈관에는 확실히 부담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신경 쓰지 않으려 한다. 자고 나면 잊는다. 누구에게 말해도 소용없다며 끌어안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 뇌출혈, 자살까지 정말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참는 습관을 버리세요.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소리 내어 말하고 종이에 쓰는 것, 때로는 울고 화를 내는 것도 괜찮습니다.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살아가는 힘입니다. 가족에게 말할 수 없다면 친구에게라도, 의사에게라도, 이런 채널의 댓글란에라도 괜찮습니다. 마음속의 압력을 조금이라도 밖으로 내보내는 것, 그것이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참는 생활. 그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수명 파괴 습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남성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다섯 가지 습관을 랭킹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오 위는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 사 위는 사람들과 이야기하지 않는 생활, 삼 위는 운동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 이 위는 잠들기 전 스마트폰, 티비 시청, 일 위는 스트레스를 참는 것입니다. 모두 대수롭지 않거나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 모든 것들은 확실히 조용히 생명을 깎는 습관입니다. 무서운 것은 자각 없이 수명이 단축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이 다섯 가지를 개선하는 것만으로 당신의 수명과 건강 수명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우선 전부 바꾸려고 생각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딱 하나만이라도 좋습니다. 우선 아침 밥을 든든히 먹는 것부터라도 괜찮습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십 분 줄이는 것부터라도 괜찮습니다. 소리내어 안녕하세요 라고 말하는 것부터라도 괜찮습니다. 작은 변화가 결국 큰 차이를 만듭니다. 육십 대부터의 인생은 건강 선택의 축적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비록 오랫동안 계속해온 습관이라도 오늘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 자신을 위해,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지금 변화를 시작합시다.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한 수명을 단축시키는 다섯 가지 습관. 하나라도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분명 지금이야말로 재검토할 타이밍입니다. 건강은 특별한 것을 하는 것보다 그만둬야 할 것을 그만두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식사를 하고, 목소리를 내고, 잘 자는 것 모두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건강하고 자신답게 살아가기 위한 힌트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거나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꼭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대환영입니다. 저도 이거 하고 있었어요. 이런 습관도 위험한가요? 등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